안녕하십니까. 그 월요일에 친구한테 브롤스타즈를 받, 이거 카드를 받았는데 <clears throat> 이거 카드 깡한다는 거 까먹고 안 했습니다. 지금 하려고. 참고로 제 앞에는 지금 이렇게 있거든요. 꼬부기. 잠깐만요. 이거 왜 안 까져? <laughs> 안 까져 이거. 아! 아, 한 손으로 하기 됐다 있네. 아, 꺼내. 어, 이거 됐다 맞네. 어, 잠만. 잠만요. 아! 자, 제가 여기 한 장씩 깔 거거든요. 여기다 다시 넣을 겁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예전엔 좋아했었거든. 예전엔 좋아했었는데 이제는 뭐 그런 그냥 그러는데. 아, 지금 제가 목 쉬어가지고 이, 이 상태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얘는 왜 희귀인지 모르겠는데, 아니 얘는 왜 또 초희귀인지 모르겠는데 스킨빨인가? 모르겠네요. <clears throat> 아우, 목 아파. 메카킥 기도라 후적후. 근데 이거 많이 봐주실지 모르겠다. 아, 참고로 저 그 소개창 보시면은 공약이 적혀 있거든요. 예, 거기 봐서. 왜 이거 똑같은 거 또 나왔어? 세 개나 있네. <clears throat> 공약이 있는데 백 명 되면 큐 앤 에이 하니까 많이 구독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니, 중복이 왜 이렇게 많아! 오, 좋아하는 거 나왔다. 비바이트. 양도한테 받았습니다. 양도랑 준서라는 친구한테 받았거든요. 오. 참고로 브롤스타즈에서 이제 애들 포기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영상 이거 화면 녹화해가지고 하려 했는데 안 돼가지고 <clears throat> 그냥 에드거로 계속 했는데 사십육 년까지 갔는데 계속 져가지고 포기했습니다. 그냥 버즈 올릴게요. 자, 바이퍼. <clears throat> 얜 토르인데 왜 눈이 없대? 잠만요. 니가 무슨 히로빈이야? 오, 양도한테 받은 거다. 아, 이거 내가 뽑은 거구나. 내가 뽑은 거 준서한테 줬는데. 얘 또 나왔어. 들어가. 오. <clears throat> 어? 이게 에드거로 나와 있는데 비비라고 나와 있는데요? 에드건데 비비라고. 어. 이상한 놈. 응. 쏙, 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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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소속, 속. 자. <clears throat> 어, 이제 신합니다. 오, 오, 트로피가 오천이백이나 돼? 겁내 높네. <clears throat> 어, 얘가 좋다 했는데. 음바, 둠바, 이거 부르면 시작건지. <clears throat> 어, 이거 양도한테 받은 거요. <coughs> 지금 뭐 안 먹고 있습니다. 저 그냥 먹는 척 한번 해본 거예요. 음, 음, 음. 나랑 똑같군! 펜 기어 빼고 다 똑같. 자, 고스트 스키크. 하, 시프 멜로디. 얘는 근데 왜 마스터인지 모르겠어요. 여기 마스, 여기 보시면 마스터. 자, 자넷. <clears throat> 그냥 그래요. 알티 좀 좋아해. 스키크 또 나왔어, 주. 오, 징징이 나왔어요. 징징이 이건 리뷰해야지. 여기 엘프리모 있죠? 스폰지밥입니다. 자, 자.
마스터. 자, 이제 전설 그 체스터. 어, 체스터 진짜 좋아하는데. 버즈 언제 나와? 응? 체스터 들어가. 체스터 들어가. 어쩐지 뚱이, 뚱이가 안 나왔더라. 아이씨. 신화 더 있었네. 잠깐만요, 확인 좀요. 어, 맞아, 맞아. 여기까지. 신화급. 아까 봤던 러포스. <clears throat> 클랜시. 이거 좀 좋더라고요. 작전성 후퇴! 일보를 위한 이보 후퇴. 아니, 이보를 위한 일보 후퇴였나? 모수라리브. 음, 나중에 브롤스타즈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